목마른 사람들에게 떡 줄까? <laughs> 그러면 그렇게 달갑지 않죠. 돈 줄까? 그것도 그렇게 달갑지 않아요. 목마른 사람에게 있어서는 한 모금의 그 생수가 그렇게도 행복한 그런 물이 될 수 있듯이 목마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목마른 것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지만 정말 극한 목마름을 느껴본 사람들은 이 물이 얼마나 필요하다는 거, 목마르지 않는 게 얼마나 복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물에 대한 소중성도 느끼게 되고요. 이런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주린 사람에게, 굶주린 사람에겐 물 마실래? 그러면 <laughs> 그 물이 그렇게 달갑게 와서 닿지 않아요. 뭐를 줘야 되느냐? 밥 줘야죠. 빵을 주든지 떡을 주든지 밥을 주든지 그런 양식을 줘야, 그래야 행복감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자, 6장 35절도 보실까요? 6장 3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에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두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죠. 굶주린 거, 목마른 거 해결하는 방법은 내게 나오는 것이다. 그거죠. 그리고 내게 나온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뭡니까? 나 믿는 것이다. 그래서 믿는다고 하는 거에 대한 그 표현들이 성경에 많아요. 나를 신뢰하라, 나를